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FLO 십팔 기 유에이이 단원 박성희,
조혁진입니다. 저희는 유월 중순부터 세 달간 두바이에서 중동국가 바이어 발굴과 시장 조사 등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AFLO 단원들의 업무와 현지 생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아침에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오전, 현지 시각으로 오전 일곱 시가 조금 지난 상태입니다.
저희는 보통 일곱 시에 출근을 해서 여덟 시부터 다섯 시까지 근무를 하는데요. 택시와 메트로를 이용해 출근하는 저희의 출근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메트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요트 모양 건물이 버즈 알 아랍입니다. 여기가 저희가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 건물 내부입니다.
이제 들어가서 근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근무하는 두바이 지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지금 현지에서 유통 중인 다양한 한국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사무실 내부를 살펴볼까요?
이곳은 저희가 근무하고 있는 두바이 지사 사무실입니다.
이곳은 회의를 진행하는 미팅실이고요. 상당히 공간이 쾌적하고 방음도 좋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네, 이곳은 지사장님께서 근무하시는 공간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aT 두바이 지사장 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사무실 저 멀리는 바다도 보인답니다. 혁진 단원님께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요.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물어볼까요? 단원님, 뭐하고 계세요?
어, 네, 저는 지금 유에이이 라면 시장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사를 하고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저희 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와,
와, 담당하고 계신 업무 간단히 소개해주세요.
아, 일단 저희는 올해 첫 시장 다변화 사업 국가로 사우디가 선정돼서 사우디가 아닌 두바이 지사에 속해서 이게 단원들과 두바이 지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저희의 주로 하는 업무는 일단 제일 중요한 사우디 그리고 카타르 지역 바이어 발굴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프론티어 업체들이 한국에서 프론티어 업체들 저희가 세 곳을 총 업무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정보 전달이나 아니면 현지에 필요한 시장 조사들을 저희 단원들과 함께 하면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우디 지역에 저희가 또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상반기에 진행했던 세일즈 로드쇼나 그런 판촉 행사를 통해서 실제로 한국 식품들을 현지로 수출하는데 큰 일조를 하는 그런 업무를 지금까지 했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수산시장에 시장조사를 가고 있습니다. 수산시장 내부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에서 다양한 해산물들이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를 파는 곳입니다. 규모가 엄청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코로나 이전과 많이 달라졌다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다른가요?
코로나 이전에는 뭔가 정리가 좀 덜 된 느낌? 전통시장의 그런 느낌이 있었다고 하면 지금 코로나 끝나고 왔을 때는 조금 더 깔끔해지고 매장들이 다 구분돼 있어서 좀 세분화돼서 뭔가 진열도 잘 돼 있고 보기 좋은 느낌인 것 같고 과일이랑 야채의 종류도 좀 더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아부다비 한인마트인 마당에 왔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은 차나 청 같은 류가 되게 많고요. 옆쪽에 보시면은 껌과 과자 같은 스낵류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은 김이 있는데 맛별로 종류가 되게 많아서 현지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되게 찾는다고 하네요. 마당에 대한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생긴 정도 한 이 년 정도 됐고요. 뭐 아부다비에 한인마트가 몇 개 없는데 한국인들이 많이 좀 계시다 보니까 저희가 좀 한국인 물품을 공급해드리기 위해서 오픈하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매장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한국 제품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여러 가지가 있는데 라면류랑 아이스크림이랑 핫도그가 제일 잘 나가고 있어요.
이 매장에서 라면 중에서는 어떤 제품이 가장 많이 나가나요?
예. 저희가 제일 잘 나가는 순위가 신라면, 안성탕면, 불닭볶음면 이 세 개.
라면 외에는 어떤 면이 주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음식인가요?
냉면이라든지 뭐 마라탕면 그런 것도 잘 나가고, 그리고 간간히 뭐 소면류도 좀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두바이 지사에서 진행하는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요. K-Food ambassador를 임명하는 자리입니다. K-Food ambassador로 임명된 분들은 K-Food 키트를 매달 받아보고 약 오 개월간 먹방을 촬영하고 음식을 직접 요리해보는 등의 활동을 한다고 하네요. 그럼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My name is Rawand. Uh, I'm Palestinian. I'm born and raised here in the U A E. Um, I started knowing the Uh, Korean culture or like the, let's say, Korean like uh, songs and uh, drama since uh, two thousand nineteen.
음. 음.
Uh, since I started like watching them, I started like liking, liking the music and the uh, drama.
오. 음.
And little by little, like while watching the um, Korean drama, I started liking the um, food.
음.
When I watch it, like, oh, I wanna try this, I wanna try this, but I don't know how or where to try it.
Oh, really?
So from that time, I started like uh, searching here in the U A E, like uh, places to go and eat.
음.
So I found like there's some restaurants that they serve Korean food, Korean barbecue.
음. In U A E?
Yeah.
아.
So I started like trying to go and try the food. And then after that, I, I said like, I wanna try making food.
음. 음. 오.
So the first thing I tried to do was uh, kimchi. My family who tried it, they said it's good.
You're a very good chef.
Uh, yeah, I love cooking in general, and I really enjoy cooking.
<laughs> 오.
Like whenever I'm sad, whenever I have like, uh, like I'm not feeling I'm in a good mood, I go to the kitchen and I cook.
네.
So yeah, that's how I started like knowing these, let's say the food, and I like uh, the bulgogi beef.
음.
I like um, japchae.
음. Oh. Uh, someday I want to I want to try your food.
Uh, it's really good. <laughs> I tried it. I will show you some pictures later of what I cooked.
<laughs> Uh, thank you.
<laughs>
<laughs> Love K-food.
K-food fighting!
Fighting!
여기 현지에 한인분들이 하시는 병원들도 많이 있어요. 치료를 잘 받을 수 있어서 몸이 아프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응급 상황 있을 때 여기는 응급실이 한국처럼 바로 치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물론 응급 상황에서는 치료가 가능하지만 크게 아팠을 때 말고는 어, 일반적으로 몸이 아프거나 했을 때는 치료받는 거에 있어서는 크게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현지 문화상 술도 금지되어 있고 길거리에 술을 먹고 돌아다니거나 취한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라서 길거리라든지 아니면 쇼핑몰, 일반 건물 등 실내에서도 위험한 적을 느낀 적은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불편한 점은 여기도 문화 특성상 업무 처리가 좀 늦은 편인데요. 저희가 뭐 바이어들이나 미팅할 때, 그리고 현지에서 행사를 진행할 때, 공관 업무를 할 때, 비자 신청을 하는 등 그런 업무를 할 때에도 좀 업무를 진행하는데 그런 데 있어서는 조금 불편함을 겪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두바이가 특성상 거의 오 개월에서 육 개월, 반년 정도가 거의 오십 도에 육박하는 날씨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실내 위주의 활동을 하는 겁니다. 보통 두바이에 보시면 두바이몰이라든지 굉장히 큰 몰들이 많이 위치해 있는데 일상적인 생활들을 몰 내에서 하는 방법이 여름을 나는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arhaba.
مرحبا. 오늘은 현지 친구와 함께 현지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세 가지 음식이 같이 있다고 하는데요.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Okay, I'll I'll start with the first. This is the appetizers or the side dishes.
음? 음?
So this is yogurt with cucumber.
아, 음,
Sometimes they put garlic, but it's mainly cucumber.
음?
And this is like tomato sauce.
음?
So it's uh, tomatoes, um, parsley, uh, onion, garlic.
음? 음?
They mix it in the blender and here is it. And sometimes they put chili, spicy.
오케이. 아, this one spicy one. 음,
Sometimes it's spicy, sometimes they do it medium spicy.
오케이.
Okay, so this is the traditional mandi.
음, 만디?
Mandi.
만디?
This is uh, Bukhari, and this is kabsa.
부하리? 아, 캡사.
Yeah, this is uh, onion, fried onion, like crispy.
음, 음, 음?
This is raisins.
Raisins.
The uh, and then you have to eat it with that sauce, which is this is the very traditional uh, Emirati uh, hot sauce.
아, 음, hot? 음, 오케이.
This is called daqus.
다쿠스.
Yeah, daqus, daqus Abu Saqr.
다쿠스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전, yes, 전 오늘 손으로 먹을 거예요.
And you have to eat it with your hands. Okay, bye bye.
바이바이. <laughs> 저희는 삼 개월간의 AFLO 활동을 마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삼 개월 동안 아주 보람찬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